학업이나 자격증 같은 거 그런 문서가 들어오거든요. 올 하반기에는 조금 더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내가 바라던 그런 게 성취가 될 것이에요. 안녕하세요. 경기도 시흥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수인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하반기 원숭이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네.
우리 원숭이띠 분들 인생 살아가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들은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아, 사람 믿는 사람에게 이렇게 좀 배신을 당하고 조금 인덕이 없고 금전 손실이 좀 많았다 할까요? 초년에는.
음.
그리고 금전이 쌓이면은 한 번에 그냥 한 번에 나가는, 그래서 금전의 환란, 인간의 환란, 부부간에도 이렇게 잘 살아가다가 헤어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음.
다는 아니지만 그런 고력이 좀 많아요. 그리고 기가 얇다 할까요?
음. 이게 사실 인생 살아가면서 힘든 것들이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사람과 돈으로 힘들면 진짜 힘들잖아요.
네. 그렇죠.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재, 재산이 있는데 그 재산으로 인해서 투자를 하고 또 믿었던 사람에게 금전을 융통을 해주고, 그래서 그, 그 금전도 잃고 사람도 잃고 그런 사람이 좀 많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힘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살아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네.
앞으로도 살아갈 날들이 많잖아요.
그럼요.
우리 원숭이띠 분들에게는 하반기에 어떤 좋은 일들이 좀 생기게 될까요?
음. 삼재의 막바지라고 할까요?
음.
삼재의 막바지인데 본인의 이 저기 원숭이띠 분들은 재수가 많아요.
오.
재주도 많고 한 곳에 진득하니 있는 성격도 아니고 분주하게 움직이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작년, 재작년 금전으로다가 사업하시는 분들 조금 실패 수도 있을 것이고, 금전, 수금도 안 돼서 정말로 정말로 관재라고 할까요? 관재도 있을 것이고. 근데 하반기서부터는 한 음력 구월, 시월 정도 넘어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면 되실 거예요.
음.
조금 막혔던 금전줄이 좀 풀릴 것이고, 조금 뭐랄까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은 좀 좋은 소식이 들어오실 것이고, 묶였던 돈이 조금 어디서라도 연락 와서 해결된다는 소리도 있을 거예요.
오. 음. 아, 이게 사람적인 부분도 있지만 삼재 때문에도 이분들이 좀, 어, 고난이 많았네요.
그럼요. 삼재가 복삼재도 있다 하잖아요.
네.
근데 이 원숭이띠 분들은 그래도 그 삼재 어떻게 됐든 간에 고비고비 많은 삼재가 거의 마무리가 젖어서 이제 올 하반기서부터는 조금 꽃길만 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내년에는 그래 문서 변동도 있을 것이고 조금 듣고자 하는 소식도 들릴 거예요.
아, 어, 내년까지 미리 말씀해 주시면 안 됩니다.
네. <laughs>
<laughs> 어, 우리 원숭이띠 분들 이제 삼재 때문에 좀 고난이 있었지만 이 삼재가 나가고 있는 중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네. 그렇죠.
어, 그러므로 이제, 어, 금전운이 조금 뚫린다.
네.
그럼 그 금전운은 좀 어떻게 해서 이분들에게 안겨지게 될까요?
사업장을 해서 묶여있던 돈들이 하나하나 조금 풀릴 것이고, 학업이나 자격증 같은 거 그런 문서가 들어오거든요.
오. 음. 음. 오.
올 하반기에는 조금 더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내가 바라던 그런 게 성취가 될 것이에요.
음. 음. 어, 우리 원숭이띠 분들 아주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어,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 이제 인생 살아가면서 좋은 것들만 있으면 행복하겠지만 사람은 언제나 조심해야 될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항상 원숭이띠 분들은 말이 직선적이에요.
음.
조금 말을 좀 가려서 하시고 그 말 때문에 뭐든지 일이 그르쳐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급한 성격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성격만 고치면 그래도 관운이나 재복이 지금부터 시작될 거예요.
음.
그거는 이렇게 말년 들어서시는 원숭이띠 분들 그래도 고생고생 많이 하셔가지고 초년, 중년 다 그래도 무탈하게 힘들었지만 무탈하게 넘어오셨던 분들은 지금부터 시작이다. 앞으로 그래도 꽃길만 걸으시고 내가 하고자 하시는 일 잘 계획하셔가지고 사업이나 뭐든지 장사나 하나하나 정리정돈을 하셔가지고 꼼꼼히 따져보시고 하셔도 괜찮아요.
음, 좋습니다. 우리 원숭이띠 분들 선생님께서 좋은 부분과 조심해야 될 부분을 정확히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 단 사람마다 다르다 보니까 정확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받으시고요.
네.
행복한 인생 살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원숭이띠 분들을 위해서 소중한 시간과 소중한 정보를 주셔서 시청자분들을 대신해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